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묵상 요한계시록 22장 1에서 5절 3. 제목 하나님께로 가까이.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요한계시록 22장 3절 4절. 하나님의 얼굴. 구속받은 자들은 이제 아무런 꺼리낌 없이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 나아가 그분을 섬기고 그분의 얼굴을 봅니다. 그들은 모세조차도 거절되었던 특권을 누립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출애굽기 33장 20절. 그러나 이제 그들은 그가 계신 그대로 볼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막는 것이 이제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분의 사랑을 오해할 일은 이제 더 이상 없습니다. 또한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시온산에 서 있는 14만 4천인의 이마에 하나님의 이름이 있던 내용의 반복입니다. 구속받은 자들은 자신들의 이마에 짐승의 표를 받기를 거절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간직하는 상급을 받습니다. 성경에서 이름은 품성을 대표합니다. 구속받은 자들은 영원토록 그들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성품을 반사할 것입니다. 세세토록 왕노릇. 5절에서 새 예루살렘과 새 땅에 대한 묘사를 마치며 요한은 자신이 일전에 말했던 것을 반복합니다. 새 땅에서 하나님의 영속적인 임재로 인한 영광의 빛은 천체의 빛을 무용지물로 전락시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는 가운데 구속받은 자들은 세세토록 왕노릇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반복적으로 언급되는 말은 하나님은 세세토록 살아계시고 통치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구속받은 자들은 왕들과 제사장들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라고 하였습니다. 이제 우주의 대드라마 끝에서 구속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영원한 임재 속에서 거하면서 그분과의 친밀한 관계를 누리고 영원토록 그분과 함께 왕노릇할 것입니다. 이 말은 선악간의 대쟁투가 끝난 후에 이 땅에서 구속받은 자들은 무슨 일을 할 것인지에 대한 힌트를 제공합니다.
그들은 하늘에서 언제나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 있을 것이며 동시에 자신들이 경험한 하나님의 사랑을 온 우주에 선포하기 위해 가장 멀리 날아갈 것입니다. 기도. 지금도 주님과 함께 세세토록 왕노릇하는 복을 맛보게 하소서. 아멘.